안녕하십니까. 무명을 밝히는 부처님의 말씀 출요경 제 7회차 석일봉입니다. 지난 시간에 어떤 중생이 귀로 소리를 듣거나 코로 냄새를 맡거나 혀로 맛보거나 또 몸으로 촉감을 느끼거나 뜻으로 법을 분별하는 데 있어서도 자신에게 좋은 것만을 하고 또 나쁜 것은 하지 않으려 할 것이며 나아가 제석천까지도 그러할 것이니라 라고 했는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제석천은 천제를 뜻하고요. 바로 우리 불교에서는 도리천의 왕을 의미하는 수호신이죠. 범어로는 싸그로데 빤뜨라라고 표현을 하고요. 석제환인다라 또 서가제바인다라라고 쓰던 것을 줄여서 제석천이다라고 하는데, 그가 머무르는 곳은 도리천이죠. 또 불교의 세계관에 의하면 세계 중앙에 수미산이 있는데 그 정상에 도리천이다라고 하는 하늘이 있다라고 하지요. 제석은 선견성에 머무르면서 사천왕과 주위에 32천왕을 통솔을 하는데요. 그는 불법을 옹호하고 불법에 귀의하는 사람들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아수라의 군대를 징벌하기도 한다라고 하죠. 그의 무기는 그물인데 이것을 인다라망이다라고도 하고요. 세간에 얽히고 설킨 그런 인과의 비유를 하지요. 원래 인도의 신격 가운데 인드라가 바로 불교의 변화를 보인 한 예죠. 방편으로 만들어 놓은 거란 이야기죠. 이시세존유 비사리 미우지수 대강당상 이시중다 비사리 제동자 등 각생 찬염 아등의가 공상솔 합지세존소 문신 예근이다라고 했어요. 그때 부처님께서는 비사리의 미후지 옆에 있는 대강당에 계셨는데 많은 비사리의 소년들은 각기 이렇게 생각을 했다. 우리는 마땅히 모두 모여서 부처님께 예배를 드리고 문안을 드려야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비사리라라고 하는 것은 달리 비아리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중인도에 있는 베살리를 뜻하기도 하죠. 자, 지금은 바이살리다라고 하고요. 경전에서는 외살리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비구니 승단이 최초로 생긴 곳이기도 하고요. 부처님께서 마지막 안거를 하신 곳이기도 하지요. 부처님께서 열반 후에 100여 년쯤 지나서 불교 교단의 두 번째 경전의 결집 장소였기도 했고요. 또한 일체 중생이 병이 있으니 제가 아픈 것입니다. 만일 중생들의 병이 없어진다면 제 병도 나을 것입니다. 라고 했던 유마경의 주인공 유마거사가 살던 곳이기도 하지요. 자, 기중동자 혹유승 제 청마 청계 피복 개청이라. 혹유승 제 청황적백 또 피복계백 주종 명고 작창가락이요 전후도종 지세존소다라고. 그 중에 한 소년은 푸른 말을 탔는데 일산과 옷도 모두 푸르렀다. 일산이다 하는 것은 쓰는 거죠. 우산과 같은 거, 햇빛 가리개 같은 거예요. 또 혹 누렇거나 붉거나 흰색의 말을 탄 소년은 그 의복이 다 제각각 자기가 말을 탄 색과 의복과 다 같은 색이었다. 그들은 종을 치고 북을 울리면서 흥겨운 가락 속에 앞뒤로 줄을 지어서 부처님 계신 곳으로 나아갔다. 이시세존 고제비구 여등당지 약유 불견제천 유관지 후원 욕지자요 금당관 차제등 차등이라 라고 했어요. 그때 부처님께서는 비구들에게 이르시기를 그대들은 마땅히 알아야 하느니라. 만약 천인들이 뒷동산이나 연못에서 유회하는 모습을 보지 못한 이가 있다면 지금 저 동자들을 보아라. 자, 그 동자들이 호화찬란한 세계에 말을 타고 옷을 입고 있으니까 바로 천인들이 뒷동산이나 연못에서 유회하는 모습을 못 본 사람들은 그네들을 봐라. 그네들이 천인들의 삶과 똑같다라고 표현을 했는데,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기로 하고요. 무명을 밝히는 부처님 말씀 출요경 제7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
행복으로 가는 징검다리에 석일봉 스님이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SIB 불교교육대학에서는 더 듣다, 생활 속의 천수경, 달마대사 성관법, 현대생활 불교 법요집, 불교학 개론, 성철스님 백일 법문 등을 비롯한 바른 불법, 바른 진리, 석일봉 스님의 SIB 불교교육대학.